오늘부터 B단원 그리스도를 전파함, 새로운 단원이 시작됩니다. 아랍어로는 التبشير بالمسيح, التبشير بالمسيح, 그리스도를 전파함. B-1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함, الجميع أخطأوا. B-1 말씀은 로마서 3장 23절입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رومية 3:23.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범하였기 때문에 라고 하는 그 때문에 라고 하는 접속사가 맨 처음에 나오죠. 그래서 다른 번역에 보면 لأن라고 되어 있기도 합니다. لأن 뭐뭐 때문에, إذ 때문에죠. since. إذ الجميع أخطأوا 주어 동사죠. 모든 사람이, 모두가 أخطأوا 죄를 지었습니다. 이게 هم 죠. 그들 복수기 때문에, 그들이 복수기 때문에 هم 형태가 됐습니다. أخطأوا 와 그래서 أعوزهم مجد الله. 이 다음 문장에서 어떤 게 주어고 어떤 게 동사일까요? 어떤 게 주어입니까? 다음 문장 이 와 أعوزهم مجد الله 이 짧은 문장에서 주어를 한번 찾아보십시오. 한국말 번역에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러니까 우리가 이르지 못했다, 그들이 이르지 못했다라고 말하기 때문에 의미상의 주어는 분명히 هم입니다. هم, 그들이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했다. 그렇지만 아랍어의 최소한 밴다이크 버전에서는 이 번역의 이 문장의 주어는 바로 مرفوع 표시가 되어 있는 مجد الله, مجد الله, 하나님의 영광이라고 하는 이 단어가 주어입니다. 주어입니다. 그럼 어떻게 하나님의 영광이 주어인데 이런 표현이 될까요? 하나님의 영광이 그들에게, 이게 목적어가 되는 거예요. 목적어. 그들을 أعوز라고 하는 동사는 부족하게 하다, impoverish, to make lack, scarce 뭐 이런 뜻입니다. 부족하게 만들다, أعوزهم 이 사형으로 부족하게 만들다 라고 하는 동사입니다. 그럼 이거를 현재형으로 바꿔보면 يعوز 다음에 항상 ضمير منتصر 인칭 접미사가 나옵니다. 어떤 그 의미상의 주어인 누구누구를 누구누구에게 부족함을 주다. 그러니까 물주구문이라고 여러분 아시죠? 다른 것. 지금 뭔가 주어는 바깥에 딴 데 있습니다. 그것이 주어가 그 사람에게 부족함을 주다. 여러분 이런 단어 아실 겁니다. أعجب 동사. أعجب 동사요. 이것은 한국말로 하면 무엇이 나를 기쁘게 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직역하면 한국말로 말을 하면 표현할 때 번역을 할 때 나는 무엇이 무엇 무엇이 좋다, 난 무엇 무엇을 좋아한다 라는 표현을 쓰는데 예를 들면 나는 테니스를 좋아합니다 라고 말하면 أعجبني 테니스. 근데 테니스가 나를, 그러니까 테니스가 분명히 여기선 주어예요. 테니스가 나를 기쁘게 만들어 줬습니다. To make please. 그러니까 to please. 나를 기쁘게 한다는 뜻입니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أعجب라고 하는 이 아주 독특한 아랍어의 동사가 있는데 이런 구조들이 문법책에도 따로 이렇게 나오죠. ماذا أعجبكم في بلدنا. 무엇이 우리나라에서 당신들의 마음에 들었느냐? 예. أعجبتهم الآثار القديمة. 옛날 유적이 그들의 마음에 들었다. 뭐 이런 식으로 말할 수 있는 거죠. 여러분 기억날 겁니다. 이 يعوزني라고 하는 이 단어는요. 시편 23편 1절 아주 유명한 말씀인데 거기에 등장하는 말씀입니다. 예, مزمور لداود 다윗의 시편 시편 23편 1절 الرب راعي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그러므로 فلا not يعوزني 나를 부족하게 할 수 없다. شيء 분명히 여기에 이게 주어죠. 어떤 것도, 아무것도 부족하게 한다. 나를 부족하게 만든다. 어떤 것도 나를 부족하게 하지 않는다. 왜요? 여호와께서 나의 목자가 되시니. 여기에 부족하게 한다, 누구누구를 나를 부족하게 한다라고 하는 동사가 يعوزني شيء 미완료형 현재형으로 등장한 적이 있습니다. 이거의 과거형이 أعوز입니다. 그래서 أعوزهم مجد الله 하면 하나님의 영광이 그들에게 부족하게 했다. 좀 어렵죠, 번역이. 그렇지만 외우기는 아주 더 단순해집니다. 키타블 하야 다른 버전에 보면 لأن الجميع قد أخطأوا وهم عاجزون عن بلوغ ما يمجد الله 라고 돼 있어요. 그 말은 좀 쉽게 번역이 돼 있는 거죠. 부족하다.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에 도달하는데 부족하다 라고 돼 있습니다. 자, 아주 단순한 문장입니다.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إذ الجميع أخطأوا وأعوزهم مجد الله. 로미야 3:23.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